호종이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배우려고 애쓰는 마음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저희 정호종 순경은 작년 일월 사일 임용되어 근무하면서 평소 적극적으로 생활하는 성격이고 특히 해난구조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평소 직원들과 친하게 지내는 모습이 너무 좋아 항상 희망하는 직원이었습니다. 이번 사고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점 오 미터 이상의 파도가 치는 악기상 속에서 해상 동굴 안 고립된 다이버를 구조하기 위해 바다로 뛰어든 정호종 경장. 고립자를 구조하는 과정 중 거친 파도에 휩쓸려 실종되었고 유월 육일 정호종 경장의 마지막 출동이 되었습니다. 유월 십삼일 정호종 경장의 생일. 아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줄 생각에 하루하루 정경장을 기다렸다는 부모님. 이제는 더 이상 끓여줄 수 없는 미역국에 마음이 미어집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팔 일 수요일. 해양경찰이 되려는 나의 다짐. 국민에게 기적이 되어줄 수 있는 해양경찰이 꿈이다. 요 구조자에게 마지막 희망의 손을 내밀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대한민국 해양경찰.
어두운 바다를 환히 비추는 바다의 별이 되겠습니다.